개구리나 우리나 뇌간 구조를 보면 no difference. 차이 없어요. 대뇌피질이 여기에 이거 크기에 실제로 한 100만 배쯤 될 거예요. 크기에는. 이렇게 갖다 이렇게 붙인 이걸 보고 자꾸 우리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. 요거 보면 구조 똑같아요. 생물학이 복잡한 학문 아닙니다. 좀 착각하지 마세요. 뿌리를 올라가 보면 기본 패턴 딱 하나 있어요. 그거에 약간 약간 변형이에요. 인간에 와서는 자, 그래서 자, 뇌간이 전부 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 뇌간이 전부 다예요. 뇌간 구조를 보면 다 같은데, 자, 이 그림 진짜 묘한 그림이에요. 내가 조금 더 그려볼게요. 자, 인간에 와서는 실제로 이거는 개구리인데 상어 같은 거 이게 다 커요. 이게, 이 후각, 이게 큰데, 인간에 와서는 이게 유전자가 반 이상 잠잘 정도로 이게 줄어든 거예요. 이렇게 줄어든 거예요. 약간. 그래서 망울이 여기 남아있는 거예요. 그래서 후각, 망울.
후방망울.
네. 후각도 요렇게 이렇게 남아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, 인간에 와서는 전체 이야기가 어떻게 되냐 하면, 그러니까 이쪽에도 시각 있고 다 있어, 감각이 있는데, 이 전체 처리는 요게 다 처리해요. 후각이 연결된 이게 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후각에 정보 처리하다가 brain이 커지기 시작한 거예요. 개구리에서는. 근데 물론 시각이 중요해. 이쪽도 시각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시각하고 후각 처리하다가 대뇌피질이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야들은 정교한 운동할 틈이 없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개구리 하루 종일 앉아 있는 거예요, 그냥. 예. 인간에 와서는, 자, 보세요. 시각 동일하고 후각 동일하고 다 동일해요. 그런데 문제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 들어온 정보를 처리하는 영역이 확 달라진 거예요. 따라 정보 처리.
정보 처리.
정보 처리.
정보 처리.
그 대뇌피질 확 붉어진 거예요. 100만 배나 커졌다 보시면 돼요. 대뇌피질이. 예, 그 이야기밖에 없어요. 본질에서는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. 그래서 이걸 그려보시면 인간은 어떻게 된다면 이렇게 와갖고 여기 대뇌피질이 이렇게 이렇게 덮은 거예요. 이게 척수액이 이렇게 붙은 거예요. 이렇게 된 거예요. 예, 100마디 말할 필요 없어요. 인간이 어디에서 왔는가 그렇게 설교할 필요도 없어요. 이 그림 보면 이어서 온 거예요.